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키즈스피치 티비의 스피치야 놀자의 엠씨 율리아.
놀자.
<laughs>
네, 채현쌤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스피치야 놀자 두 번째 시간이에요.
네. 네, 어느새.
저 여러분들도 너무 보고 싶었고 선생님도 너무 보고 싶었어요.
저도 그랬어요.
<laughs> 더 멋진 엠씨가 되기 위해서 복식 호흡, 개구리 뒷다리 게임 정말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네. <laughs> 오.
개구리 뒷다리.
네, 그럼 이제 칠 초에서 한 십 초?
<laughs> 십오 초까지 갈 수 있어요.
아, 네. 율리아 멋있어요.
<laughs>
자꾸 복식호흡을 연습하다 보면요.
네.
이 개구리 뒷다리 게임에서 초수가 늘어나니까요. 여러분들도 열심히 게임도 하고 복식호흡도 연습하도록 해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이렇게 배워가지고 꿈을 이뤘으면 좋겠거든요, 정말.
네.
<laughs>
바로 정말 율리아 좋은 말 했어요.
네.
우리 꿈은 좋은 스피치를 통해 이루어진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쁜 율리아 엠씨와 함께 스피치야 놀자를 보면서 재밌게 연습하면요.
네.
정말 좋은 스피치를 하게 돼서 여러분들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쌤, 쌤, 우리 빨리 그럼 매직 아일랜드로 얼른 떠났으면 좋겠어요.
네. 그럴까요? 네.
<laughs>
그냥 너무 말을 많이 하면 안 되겠어요. 빨리 우리 매직 아일랜드로 떠날게요.
네. 매직 아일랜드로 뾰로롱!
같이 뾰로롱! 아, 네.
어, 이거 맞았어.
<laughs> 아, 공기 좋다. 역시, 그죠? 음, 네.
네네네. 이 바다 냄새 언제 맡아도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laughs>
자, 그럼 오늘의 두 번째 미션 궁금하죠, 율리아?
네. 네네네.
자, 오늘의 미션은요, 바로 뜨거운데요. 뭘까요?
예쁜 표정 짓기.
네, 맞습니다.
<laughs>
우리 율리아 엠씨처럼요, 예쁜 표정 만드는, 네, 시간인데요.
네.
조금 어려운 말로는 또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 유일하게 저를 예뻐해 주시는 <laughs> 채현쌤인 것 같아요.
아, 아니에요.
<laughs> 이 시간을 통해서 또 선생님에게 많은 예쁜 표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laughs> 우리 율리아 엠씨가 어디 가나 또 예쁨을 받는 이유는요, 항상 사람들에게 웃고 밝게 잘 또 대하기 때문이거든요.
<laughs> 네. 음. 맞아요, 선생님. 그 정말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막 어딜 가나 상대방이 찡그리고 있으면 저도 기분이 안 좋아지고요.
맞아요.
상대방이 활짝 웃고 있으면 저도 괜시리 기분이 막 업되고 좋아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친구들과 여러분 인사를 할 때나 또 회장 선거를 나갈 때도요.
네네.
또 어른들께 웃으면서 인사를 하게 되면은 어우, 쟨 참 좋은 애 같아 라는 말을 주변에서 듣게 되면, 또 칭찬을 자주 듣게 되면요, 자신감이 뿜뿜 돼요.
네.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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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네네. <gasps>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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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네. <laughs> 그래서 인기도 막 올라갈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럼 인기 많으면 우리 친구들 회장 선거 나가면 좋겠다.
네. 맞아요.
<laughs>
회장 선거 되면 바로 당선될 수 있어요. 자, 파이팅!
화이팅! 자, 채현쌤, 그럼 그 좋은 이미지 트레이닝을 어떻게 연습하면 될까요?
네.
알려주세요.
네, 그럼 빨리 우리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네네.
자, 왼쪽 눈 윙크.
밍크.
네, 오른쪽 눈 윙크.
윙크.
네, 좀 닭살 돋지만 근데 귀여운데요, 우리 율리아? 윙크, 윙크, 네, 한 번 더 윙크.
윙크. <laughs> 윙크.
네. <laughs> 자, 이번에는요, 눈동자를 위, 아래, 왼쪽,
네. 위. 아래. 어, 선생님 이거 어려워요.
오른쪽.
음, 어, 안 돼요, 잘.
눈동자 이렇게 돌리면 돼요.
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위, 아래, 왼쪽, 오른쪽. 야, 이렇게 하면 눈 운동도 돼요.
어, 와. 어, 눈이, 눈이 되게 운동을 안 했나 봐요.
네. 네.
뻑뻑한 느낌이 들어요.
네, 운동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 눈이 또 자연스럽게 눈 운동도 되고요.
네네. 커질, 어, 커질 것 같아요, 눈이 이렇게.
그렇죠. 그렇다고 너무 치켜뜨면 안 돼요.
<laughs> 네네네.
무서워져요. 네. <laughs> 자, 그리고 이번에는요, 아, 에, 이, 오를 할 건데요. 아, 에, 이, 오, 우.
아, 에, 이, 오, 우.
이거 절대 예쁜 척 하면서 하면 안 돼요. 아주 크게 입을 쩍쩍 하마처럼 잘 벌려줘야 돼요.
네.
자, 다시 한번. 아, 에, 오, 우리 율리아 짱이에요.
아, 에,
이, 오, 우.
이, 오, <laughs> 우.
<laughs> 잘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하고 있죠?
자, 예쁜 척하면 안 돼요. 네, 입을 그냥 속을 다 보여주세요, 상대방에게.
<laughs> 선생님, 이거 게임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네.
누가 누가 입 크게 벌리나.
그쵸. 맞아요. 누가 누가 입이 더 크나.
<laughs> 네.
네.
자, 줄자로 재어볼까요?
<laughs> 그럼요.
아. <laughs>
안젤리나 졸리도 입이 큰데 너무 미인이고 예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안젤리나 졸리도요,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한답니다.
네. <gasps> 그래요?
음.
그러면 우리들도 다 이쁜 미녀가 될 수 있나 봐요.
네. <laughs> 있어요.
<laughs>
자, 그리고요, 뺨을 부풀려 볼게요. 음.
응.
다시 홀쭉하게. 네, 다시.
응.
네.
아.
그리고 이번에는요, 개구리 뒷다리 하면서 웃어볼까요?
네. 어, 저번 시간에 했던 개구리 뒷다리가 여기도 나오네요?
맞아요. 네. 개구리 뒷다리 하고 웃을 수도 있어요.
<laughs> 아, 참 좋은 개구리 뒷다리인 것 같아요. <laughs> 자, 해보겠습니다.
뒷다리들이 좋아요. 보니까 <laughs> 개구리 뒷다리. 맛도 있고 개구리 뒷다리 맛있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먹어보진 않았지만.
<laughs>
네.
네, 여기서 끼룩 끼룩 개구리 뒷다리.
어, 율리아! 어때요? 정말 예쁘게 웃어지네요.
와, 어, 정말 선생님 리 하는데 웃음꽃이 확 피는 느낌이 들어요.
네. 그쵸?
보세요. 개구리 뒷다리.
아, 우리 율리아 얼굴 가뜩이나 예쁜데 지금 얼굴에 꽃 폈어요. 웃어서. 네. <laughs> 이 연습을 하니까 어떤 느낌이 들어요?
아이고, 부끄러워라. <laughs> 어, 얼굴 근육이 일단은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말할 때 정말 편하게 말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얼굴 근육이요. 안 쓰던 얼굴 근육, 근육을 자연스럽게 쓰게 되니까요.
네네. 네.
근육을 풀어주면서 표정도 더욱 부드럽고 풍부하게 해주고 또 발음도 정확하게 낼 수 있는 워밍업이 돼요.
아, 그래서 얼굴 근육들을 자유자재로 움직이니까 표정이나 얼굴 모양도 예뻐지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맞아요.
얼굴이 예뻐져서 어, 저는 선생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원래 막 웃어야 할 때도 있는데 막 억지로 우- 웃어야 되고 막 또 웃고 싶은데 표정 관리가 안 돼서 웃지 못할 때가 많은데 이 연습을 하면은 어디에서든지 환하게 웃는 열- 얼굴로 사람을 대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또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안 되고. 네. 맞아요.
네.
자, 우리 사진 찍을 때요. 엄마 아빠가 김치 해봐 이러시잖아요.
네. 김치.
네.
네. 이 바로 뒤에 키와 리가 들어가는 단어로 말을 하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웃는 이제 표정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와이키키 이렇게 하면서 웃어도 되고요.
오. 네.
또는 뭐 개구리 옆다리, 앞다리 이래도 돼요.
어.
뒤에 끝에가 리자가 들어가면 얼굴이 아무래도 웃는 상의 얼굴이 돼서 조금 더 편하고 자연스럽게 웃을 수가 있어요.
와. 네. 여러분, 여기서 포인트예요, 포인트.
네.
지금 바로 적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키자가 들어가는 거와 리자가 들어가는 것들은 우리를 웃게 해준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그래서 와이키키, 개구리 뒷다리 할 때 미소가 가장 예쁜 얼굴 표정이 나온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쵸. 음. 그쵸. 엄마 와이키키 놀러 가요. 뭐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하면 아무래도 그쵸.
네, 네, 네.
더 엄마가 그럴까?
와.
한 번 더 생각을 하겠죠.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또 다른 것들이 있을까요, 선생님?
음, 오늘은요.
네, 네.
여기까지예요. 네. <laughs> 와, 좋죠?
선생님, 그럼 오늘 두 번째 미션이 벌써 끝난 거예요?
벌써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족끼리 누가 이러-, 더 예쁘게 윙크, 윙크 하나.
네. 네, 네.
네, 개구리 뒷다리로 누가 더 예쁘게 웃나.
네, 네.
아이이오로 누가 입을 더 크게 자연 벌렸나.
네, 네.
<laughs> 누가 하마 같은가.
네.
네, 이런 게임을 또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 어, 우리 여자친구들, 남자친구들 이 연습을 많이 하면은 미남 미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연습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죠?
그리고 발음도 정확해지고요.
네.
네.
<laughs>
자, 오늘 그럼 여러분 두 번째 미션은 끝났는데요.
네.
자, 그럼 세 번째 미션 다음 시간에 또 우리 만날까요?
네, 빨리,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자, 세 번째 미션 빨리 빨리 불러보고 싶은 마음. <laughs>
그럼 우리 윙크를 하면서 인사할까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왼쪽?
네. 이렇게 하면서.
<laughs> 왼쪽, 오른쪽?
<laughs> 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네. 세 번째 미션 때 만나요.
<laughs> 안녕.
<laughs> 네. 아이고, <laughs> 잘 안 되네요.